아,
진짜 도입부가 진짜
이거지, 이거지.
이 목소리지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팀 카레 태훈.
재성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라디언트의 희애.
소영입니다. 와!
안녕.
학창 시절에 저는 지금은 하이라이트로 활동 중이신 구비스트님들. <laughs> 아, 뭔지 알아, 그 감성.
저는 인피니트.
전 엑소. 재성 씨는요?
저는 방탄.
오, 아, 동방신기. 저 역시 예리했어.
오. <laughs>
우와!
그 옛날 화질.
어, 그 옛날 음악 프로그램 딱 그 느낌이잖아요.
<laughs>
반짝반짝반짝하네요. 오,
오.
와, 조명이 엄청 반짝반짝.
와, <laughs> 눈 아픈데요? 근데 실제로 무대에서 조명 저렇게 쏘면 진짜 앞에 안 보이지 않아요?
그러니까 눈에 완전 빵 이렇게 들어와가지고.
와, 완전 칼각인데요?
춤선 되게 깔끔하시다, 다들.
딱 저 시대에 유행했던 그 머리 스타일.
와, 이게 몇 년도죠? 2000, 2000, 저 6살 때.
와. 와.
뭐야?
아, 저 위에 계신 거구나.
아.
얼굴은 진짜 익숙한 분이세요, 지금.
아, 근데 완전 생 라이브구나.
진짜 인기 엄청 많을 수밖에 없는 댄스면 댄스인데 노래도 너무 잘하는데요?
야, 마이크 들고 저렇게 빡세게 추기 힘들지 않나요?
진짜 힘들죠. 숨도 엄청 찰 텐데.
아, 근데 진짜 얼굴이 엄청 앳되다.
네. 저 때는 저분들도 이제 막 하고, 이제 성인 되고 그랬을 때 아닐까요?
막 이제 20대 초반 아니었을까?
맞죠? 딱 그때 느낌인데요?
근데 춤 진짜 너무 잘 추신다.
아,
근데 딱 동방신기는 동방신기만의 그 노래 스타일이 엄청 특색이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좋아요. 아, 근데 라이브인데 너무 잘하신다.
와.
어, 역시.
어허.
야, 오, 역시 최강창민.
오.
유영진의 아들 맞죠?
와, 맞네.
오, 뭐야.
오, 딱 댄스 브레이크까지. <laughs>
혹시 댄스 브레이크인가?
댄브인가?
야,
오!
아, 신선하다.
그니까요. 여기서 댄브가 나올 줄은 몰랐네. 오.
야, 멋있다. 진짜 너무 멋있다.
근데 딱 춤도 안무가 그때 그 스타일이에요.
맞아. 그때 그 감성.
그때 많이 유행했던 예, 그런 스텝 같은 거라던가.
고음 봐.
와.
오,
아, 근데 목소리가 너무 쭉쭉 뻗어나가는 게 너무 좋지 않아요?
야. 다 노래 잘하시는 것 같아요, 다섯 분 모두 다.
맞아요.
오, 저 락킹이었던 것 같은데?
어,
아, 락킹. 오, 와우.
멋있다.
와.
아, 이렇게 시작했었구나. 아, <laughs>
진짜 도입부가 진짜
이거지, 이거지.
이 목소리지.
네.
유명하죠? 또 초반 도입부는?
맞죠. 예전에 노래방 갔을 때 항상 들렸던 초등학교 때.
와, 방금 그 구성 봤어요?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, 진짜로. 아, 저런, 이런 <laughs> 섹시한 그런 스타일.
진짜 이건 코디분도 정말 상을 받으셔야 하는 게 아닌가.
네.
어떻게 이렇게 자켓 안에 아무것도 안 입으실 생각을.
네.
어, 섹시하다.
진짜 대단한데.
와우. 원해! 빠져! 미쳐! 와, 이거 진짜 옛날 그 응원 방식 그거 아니에요? <laughs>
제가 저때 한 중학생 때였으면 저도 팬이었을 것 같아요.
<laughs>
이거 가사 그거 알아요? Under My Skin 바뀌었잖아요.
아, 맞아. 이게 약간 그 선정성?
<laughs> 네.
그게.
괜찮은데 왜?
와, 근데 동방신기는 무조건 핸드마이크네요.
차.
노래 템포가 되게 빠른 편이 아닌데 느낌을 되게 잘 살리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저거 안무를 진짜 잘 짠 것 같아요.
아니, 선들이 다 이쁘세요.
맞아요.
아, 그때 저 때도 춤이 막 빡세진 않은데 엄청 그루브한 느낌이 되게 다 잘 담겨 있는 것 같아요.
음.
아,
와, 노래 중독성이 근데 대박이다.
그러니까요. 지금도 너무 듣기 좋은 노래인데.
맞아요.
아, 웨이브. 아, 근데 확실히 조금 옷을 덜어서 입으니까 웨이브가 너무 잘 <laughs> 보이는 것 같아요.
자꾸 자꾸 광대가 올라가거든요.
<laughs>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?
어우, 멋있다.
아하, 팔 근육.
아,
여기 너무 좋아요.
야,
어우,
아, 또 한 번 터트려줘야죠, 이런 데서.
와.
아,
와, 와, 골반.
와.
아, 근데 약간 여기 춤 스타일이 조금의 JYP의 스타일이 조금 묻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근데 어떻게 저렇게 마이크까지 드는 각도까지 똑같지?
아, 근데 되게 노래가 지금 들어도 엄청 트렌디하지 않아요? 되게 시대를 앞서 나갔어요.
노래가 되게 촌스럽지 않아요.
<laughs> 네. 어, 저 때 팬들 목소리 너무 잘 들리는데요?
어?
와, 대박.
진짜 추억 돋는다. 리얼 센터급 5명 모아 만든 그룹이란 게 과장이 아님. 진짜 다 한 분 한 분 다 다른 그룹에 가면 다 센터로 쓰실 실력이신데 정말 그 5명이 모여서 이렇게 그룹을 하시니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
뭔지 알 것 같아요. 네.
얼굴이면 얼굴, 춤이면 춤, 노래면 노래, 비율이면 비율 다 좋아요.
다 좋아서.
진짜.
주문은 언제 들어도 질리지도 않고요. 노래도 너무 세련됐고 의상이랑 퍼포먼스가 일단 조금 완벽한 것 같아서 역시는 역시다, 레전드다 생각하고 또 봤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는 볼 때마다 약간 새로운 느낌? 진짜 느낌이 항상 볼 때마다 새로운 것 같아요.
음.
앞으로도 계속 보고 싶네요.
네, 저부터 하겠습니다. 저는 올해 22살이어서 동방신기 분들 이제 노래 나왔을 때는 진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라서 이제 처음 본 건데 멋있다. 그냥 그때 유행했던 막 머리 막 이런 게 다 그냥 누가 봐도 보이고 모두가 메인? 그런 느낌?
진짜 멋있었어요, 그냥.
오늘은 댄서인 저희가 동방신기의 무대를 보고 리액션을 해보았는데요.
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려요.
안녕!
안녕!